안녕하세요, seugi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다이어리를 꾸밀 때 자주 쓰는 아주 아주 간단한 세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팁으로 여러분도 깔끔하고 귀엽게 다이어리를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두껍게 글씨 쓰기입니다. 글자를 강조하고 싶을 때 애용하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으로 글자를 쓰면 다른 텍스트 사이에서 묻히지 않아요. 특히 날짜는 숫자이기 때문에 작게 쓰면 쉽게 묻혀서 이렇게 써줬어요. 두 번째, 동그라미 안에 가두기입니다. 특히 선이 없는 무지에 다이어리를 꾸밀 때 텍스트가 여기저기 있으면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럴 때 보호하고 싶은 특정 글자를 동그라미로 감싸주세요. 정리할 때 잡동사니를 상자에 넣는 것처럼 깔끔하게 종이 위가 정리될 거예요. 세 번째, 캐릭터 그리기입니다. 텍스트로 다 표현하기에는 아쉬운 날들이 많아요. 그럴 때 꼭 캐릭터를 하나씩 넣어줍니다. 캐릭터 그리기가 어렵다고 생각이 든다면 위 이미지를 참고해서 그려보세요. 같은 캐릭터의 표정만 바꿔서 그려도 다이어리가 훨씬 풍부해 보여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는 텍스트를 채워줄게요. 다음 칸에서도 한번 응용해 볼게요. 두껍게 날짜를 써주고 글자를 동그라미로 감싸주고 캐릭터를 그렸어요. 이날은 촬영이 있었는데 컨셉 때문에 니트를 입고 사진을 찍었거든요. 그걸 한번 그려봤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글자 채우기. 다음 칸도 해볼까요? 여기서는 두꺼운 글자로 좀 더 칸을 많이 채워봤어요. 이런 식으로 저의 팁을 여기저기 조합하면서 채워보시면 됩니다. 저는 다이어리에 스티커나 테이프를 쓰지 않기 때문에 꼭 색칠을 해줍니다. 마카는 깔끔하게 칠해지지만 잘못하면 펜선이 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칠해줘야 돼요.
남은 공간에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채우는 방법도 사용해보세요. 자, 간단하게 weekly 꾸미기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알고 싶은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